한국 분들이 분명히 역량은 충분한데 너무 겸손하세요. 네, 일단은 호주에서 취업하는데 네트워크가 정말 중요해요. 호주의 채용 시스템은 한국이랑 다르게 공개 채용이 없어요. 수시적으로 채용을 하는데 많은 회사들은 채용을 할 때 인터넷이나 recruiter들한테 부탁을 하기 이전에 회사 직원들한테 먼저 물어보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친구 있냐? 여기 포지션 비었는데 갈 사람 추천해 줄 만한 자리가 있느냐? 라고 먼저 묻는다고 해요. 근데 이제 한국 분들은 그런 정보들을 먼저 얻는 선점을 하기가 어렵죠. 그런 것들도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링크드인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링크드인이라는 사이트는 recruiter 그리고 헤드헌터들이 상당히 의존한다고 해야 되나? 많이 찾아보는 사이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링크드인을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게 프로페셔널하게 꾸며지면 본인이 이력서를 내지 않아도 그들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가장 많이 실수하는 이력서 같은 거가 뭐냐면 똑같은 이력서로 다 돌려요. 포지션이 조금 다르더라도 롤이 달라지면 그 이력서가 수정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다들 그냥 괜찮겠지 하고서 똑같은 이력서로 똑같은 자기소개서로 회사에 apply를 하고, 회사에 apply 했는데도 안 돼요. 나 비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력서에 비자가 나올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본인의 강점에 대해서 조금 더 summary적으로 빠르게 얘기가 된다면 어차피 이력서도 사람이 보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팁을 말씀을 드리면 HR 관계자분들이 이력서를 볼 때 5초 내외로 이력서를 다 보거든요. 5초 내로 이 이력서에 내가 시간을 투자할 것인가 버려질 것인가가 결정이 돼요. 커버 레터도 1분 이내로 다 결정이 되고요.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할 거는 당연히 조금 더 투자를 하겠죠. 근데 5초 이내에 잡지 못하면 끝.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강점 같은 것들이 summary 돼서 초반부에 나온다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모든 경력을 다 쓸 필요는 없어요. 빈 공간이 막 5년, 6년 막 이렇게 돼버리면 문제가 되겠지만 약간 몇 개월의 갭이 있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한국은 나 이때 아무것도 안 했구나 라고에 대한 불안감이 작용을 하겠지만 여기선 그렇지는 않아요. 네, 경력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경력을 필요 없는 경력들은 조금 줄이셔도 되고, 물론 경력이 없으신 분들은 채우셔도 되죠. 자기소개서는 상품 제안서 같이 생각을 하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나는 어디서 태어났고 어떤 부모 밑에서 자랐고 이게 아니라 이 그 물건을 살 때 이 제품은 이런 이러이러한 것에 탁월하고 이런 것에 좋습니다 라는 식으로 본인을 팔 수 있게끔.
네.
네, 회사는 딱 이러한 자리에 정해진 사람들을 뽑는 거잖아요. 그 포지션에 적합한 사람이 나다 라는 제안서를 쓸 수 있게끔 굳이 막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네.
TMI는 빼고 상품 제안서처럼 간략하게 본인을 파는 거예요, 회사에.
네.
그냥 난 뭐든 잘할 수 있어 라는 마음만 가지고 오시면 시간을 허비하기 쉽습니다. 나 몸 건강해요. 잘할 수 있어요. 저 뭐든 빨리 배워요. 뭐든 잘할 수 있어요. 이런 분들 많은데 막상 그런 분들한테 그래? 그럼 넌 뭘 잘할 수 있는데? 라고 물으면 대답 못해요. 뭐든 잘할 수 있어요가 아니라 저는 무엇을 잘할 수 있어요로 접근을 하고 도전을 하셔야죠. 호주의 기본적인 채용 시스템이라든가 영문 이력서 쓰는 법, 면접 볼 때 팁 같은 거는 인터넷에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하시고 자기가 호주에서 어떤 포지션이 가능한지에 대한 가늠은 제가 봤을 때는 한국에서도 어느 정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포지션에 대해서 먼저 찾아보시고 저희 뭐 코트라 무역관에도 문의를 주시고 그런 정보, 기본적인 정보 습득 그리고 본인의 목표 정도는 잡고 나서 입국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